자, 백십 번입니다. 자, 문제 한번 볼게요. 자, 양수 A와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얘일 때 나보고 얘 값을 구하래요. 그럼 자, 잘 봐봐. 자, 나는 일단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좀 잘 봐봐요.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뭔지. 자, 일단 얘를 구할 거고 식을 봤더니 마이너스 이라는 애가 직접적으로 나와 있진 않아요. 맞죠? 음, 근데 내가 이 모양을 조금 유도할 수 있을 것 같아. 무슨 말이냐면 약간 어, 유형도 약간 스타일이 있으니까 이 스타일을 좀 잘 좀 기억 좀 해놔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잘 봐. 분모 분자에다가 내가 마이너스 x를 곱해볼게요. 이렇게. 됐나요? 그럼 자, 곱하는 순간 어떤 게 보여야 돼요? 얘랑 얘랑 곱하면 지수끼리 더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가 보여야 돼. 됐나요? 그 다음 얘는 더하니까 마이너스 사엑스인데 마이너스 사엑스는 어차피 얘를 가지고 만들 수 있잖아. 이해되나요? 음, 자, 그럼 한번 해볼게. 자, 그럼 얘랑 얘랑 곱해서 정리를 해보면 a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, 자, 얘랑 얘랑 곱하면 지수끼리 더해서 영 되니까 그냥 일이 될 거고, 분의. 자, 얘도 마이너스 사엑스가 될 거고, 더하기. 자, 얘랑 얘랑 곱하니까 a의 더하기로 바뀌니까 지수끼리 이엑스 이렇게 되겠네요. 됐나요? 음, 잘 봐봐. 그럼 얘는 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거든? 얘는 이거고 얘는 이걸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무슨 말 이해되나요? 음, 왜냐하면 지수가 음수가 되면 역수로 바뀌는 거 이해되죠? 알고 있죠? 자, 그 다음에 얘는 뭐 그냥 그대로고, 자, 이렇게 내가 싹 다 얘 모양으로 바꿨어요. 이해되나요? 음, 잘 봐. 자, 그러면 나는 구하고자 하는 게 얘니까 얘를 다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. t라는 문자로 다 t로 치환해볼게. 그럼 자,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될 거야. 자, 여기 위에다 적을게. t제곱이 될 거고 t 곱하기 t니까, 자, 더하기 얘는 t분의 일이고, 자, 얘, 그 다음 얘가 t 더하기 일인데 얘 값이 몇이었냐면 원래 삼이었어요. 됐나요? 음, 그 다음 이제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. 여기다 곱한 다음에 자, t제곱 플러스, 자, t분의 일은 삼 티 플러스 삼이 될 거고, 양변에다 t를 다 곱해서 t세제곱 플러스 일, 얘는 삼 티제곱 플러스 삼 티. 됐나요? 그 다음에 이제 좌변 넘겨볼게. t세제곱 빼기 삼 티제곱 빼기 삼 티 플러스 일은 영. 자, 요렇게 되겠다. 됐나요? 어, 이제 삼 차식이니까 어차피 t값 구하려면 인수분해 해야겠네. 맞지? 근데 삼 차식이니까 뭐 어쩔 수 없죠. 조립제법 써야겠죠. 자, 일단 영이 되는 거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t에다가 어, 예를 들면 일 한번 넣어볼까요? 일. 이러면 일 빼기 삼 빼기 삼 플러스 일. 뭐 말도 안 되네요. 자, t에다 이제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. 자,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, 얘는 빼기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일. 그러니까 딱 더하니까 영이 되네요. 아, 따라서 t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영 된다는 소리니까 어떤 인수를 갖고 있는 거예요? 인수 정리? 아, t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겠다. 이해되죠? 자, 이제 조립제법 들어갈게. 자, 조립제법 계수 써주고 일, 마 삼, 마 삼, 일.
자, 마이너스 일. 자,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, 자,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. 됐나요? 음, 그래서 따라서 아, t 빼기 일에다가, 아니 미안해, t 플러스 일에다가 얘 t제곱 빼기 사 티 플러스 일. 됐나요? 근데 잘 봐봐. 근데 여기서 t가 선생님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. 근데 애초에 우리가 여기서 t를 치환할 때 이거 꼭 기억 좀 하셔야 돼요. 자, a의 마이너스 이엑스를 내가 t로 치환했는데, 자, 잘 봐요. 우리 지수 형태는 항상 값이 음수가 나올 수가 있나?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의 이 제곱해도 양수 나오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해도 이분의 일에서 양수 나오고, 항상 얘는 영보다 큽니다. 이거 꼭꼭꼭 좀 머릿속에 잘 정리해 두세요. 알겠죠? 항상 치환을 하면 양수라는 거. 그럼 여기서도 t가 영보다 커야 돼. 그럼 얘 마이너스 일 말도 안 되죠? 그럼 여기서 근을 한번 구해볼게. 자, 얘 근의 공식. 어차피 짝수근을 쓸게요. 일분의니까 얘, 그 다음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절반의 제곱 사 빼기 에이씨 하니까 빼기 일. 아, 따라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, 자, 따로 써볼게. 보기 좋게. 자, 이렇게 나올 건데, 자, 얘도 양수. 어, 얘도 어차피 루트 삼이라는 일 점 몇 몇이니까 얘도 양수. 그래서 두 개 다 답이 되는 거야. 이해되죠? 어, 따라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답이 되겠다. 됐나요? 음.